늦은 아침 비 오는 걸 보고 고민하다가 결국 밀양역을 향한다. 밀양역에 도착하니 점심시간. 빠르게 목적지로 향했는데 알려진 바와 달리 하필 오늘이 휴무다. 발걸음을 돌려 아껴둔 국밥집을 향한다. 국밥 주문 후 내부를 본다. 여기까지 오며 스친 국밥집과 달리 손님이 없다. 의아해하며 돌아보는데 입식 6, 좌식 4 테이블 규모의 선풍기만 2대. 어쩌면 더워서 없는 걸지도 시덥잖은 생각하고 있으니 국밥이 도착했다. 국물에 썰린 대파나 부추 등등의 식재료가 하나도 없다. 그리고 국물은 정량만큼 내밀었는데 뚝배기가 크다. 이 둘이 합치니 뭔가 허전한 느낌조차 드는데 그렇기에 맛이 궁금해졌다. 일단 첫 국물. 구수하다. 새우젓이나 소금이 생각나지 않는 적당한 염도와 농도. 연거푸 숟가락질 하다가 습관적으로 새우젓 휘젓는다. 이후 국물에서 미묘하게 누린내가 희미하게 느껴져 우선 부추 절반 넣고 고기 먹는다. 고기 양은 적당했고 질감은 퍽부살에 가깝다. 의아해하며 꼼꼼히 살피니 펄펄 끓어 오버쿡되어 퍽퍽해진 느낌이다. 비계 붙은 부위는 부드러움과 퍽퍽함 정확히 사이쯤의 질감이었으나 그 비율이 이 정도밖에 안된다. 또한 고기 육즙이 미묘하게 국물에 녹았는데 그 육즙에서 누린내가 흐릿하게 느껴졌다. 육향이 누린내가 되기 직전에 향에서만 흐릿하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단계. 누린내를 정말 정말 싫어하기에 겨우 파악했지만 맛까지는 안 나기에 나쁘지 않다 여기고 나머지를 먹는다. 이상하게 찬들에 손이 안 갔는데 천천히 이유를 파악하니 구수한 국물과 조합이 잘 안 어울렸고 싱싱하지 않은 느낌이라 그랬던 것 같다.
부추는 앞서 말하듯 반만 넣었는데 슬며시 풀맛이 느껴지는 것이 부추 다 넣으면 마이너스가 더 많을 것 같았다. 마무리쯤 다대기는 알싸한 맛에 약간 얼큰함이 추가되어 제법 괜찮았다. 허나 나머지 국물은 익숙하게 새우젓만 푼 채 마무리한다. 고기 질감은 조금 약하고 반찬은 개선이 필요해 보여 별점을 고민한다. 허나 역시 난 국물 맛집에 약하다. 계산하며 소사골에 대해 물었는데 돼지사골만 쓰신다더라. 결국 소사골을 쓰는 전통적인 밀양식 돼지국밥은 동덕시장 돼지국밥처럼 한정된 구역에서만 명맥을 잇는 것 같다. 국물 맛있었다고 말하고 다음 국밥집으로 향한다.